현미 녹차 있잖아요. 근데 자기 부인 이름이 현미라면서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녹차를. 그래서 사람들이 왜 사진 안 보여줬냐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했는데 사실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순간 아, 밥을 이분들 앞에서 남겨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한번 했었어요. 아, 올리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세나입니다. 오늘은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인터뷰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영상들을 봤는데 거기 있는 내용 콘텐츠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됐고요. 일단 오늘 bbc 촬영을 가는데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거, 예, 들어와. 이거, 예, 예.
저를 보셔야 돼요.
카메라 보시면 안 돼요?
의식하지 말고 없는 거랑 그냥 저랑 그냥 수다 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메라 보시면 안 돼요? 네.
일단 이전에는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셨는데 이번에 엄청난 영상 때문에 이렇게 큰 화제가 됐잖아요.
네.
어떤 걸로 화제가 됐는지 소개해 주시면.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혼자서 타게 됐는데요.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열차 안에서 북한 분들을 만나게 돼서 그때 있었던 에피소드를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분들 처음에 딱 만났을 때 솔직히 무슨 마음이 있었어요? 속으로는?
속으로는 내가 북한 사람과 만나도 되나? 일단 이거랑 내가 이 사람과 대화를 해도 되나?
음,
약간 이런 걱정이 들었고, 뭔가 저도 모르게 뭔가 처음에는 대화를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그때는 저 혼자였고 그분들은 되게 다수였거든요. 그래서 혹시 내가 위험해지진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그 전에 평소에 북한 사람들에 대한 뭐 어떤 지금 와서는 고정관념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혹시 있었는지.
잠깐만요. 되게 엄청 약간 <laughs> 뭔가 말을 함부로 못하겠어요.
아유, 고정관념이니까 뭐 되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뭔가 되게 안 좋게 나갈 것 같아요.
아, 여기 다 얘기하고, 예, 괜찮아. 이거 되게 악의적으로 저희 편집.
저는 굳이 북한 남자가 아니어도 그런 중년 남성들이 떼거리를 들어오면 혼자 여행하는 여자로서 무섭잖아요.
음,
당연히 무서운 게 정상적인 리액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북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냥 그때 느꼈던 감정이 뭔지 그냥 그렇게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친구한테 썰 푸는 거 막, 야, 나 여행 갔는데, 막 쉴라 그랬는데, 아, 옆에서 갑자기 누가 들어오더라고.
네. 어, 어, 어. 어.
그래서, 아, 처음에는, 아, 이거 무서운데, 아, 얘기해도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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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그런 식으로 되게,
근데 이렇게 계속 편하게 하면 좀 불편할 텐데.
<laughs>
사실 블라디보스톡을 간 거는 제 생각 정리도 하고 그냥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타게 됐는데 갑자기 북한 분들이 오시게 돼서 걱정도 되고 솔직히 좀 무섭은 감정이 들었어요.
네. 음,
아무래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고 접촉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도 듣기도 했고 뭔가 언론에서 비춰지는 이미지는 좀 부정적인 이미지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 고정관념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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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 여행하고 나셨을 때, 이 얘기를 했을 때 부모님들이나 친구들의 반응은 뭐 어땠는지 기억하세요?
사실 제가 이걸 다녀오고 친구들이나 부모님한테 나 횡단열차 탔는데 북한 사람 만나고 같이 밥도 먹었다?
네, 얘기 안 했어요.
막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관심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나는 이렇게 흥미롭고 재밌는데 좀 신기한 일인데 그 사람 반응이 없는 거죠.
아, 그래요? 음,
되게 약간 아무도 재미가 없나 보다.
네.
<laughs> 아무도 신기하지 않나 보다.
음,
나만 특별한 경험인가 보다 했는데 유튜브에 올리고 여러 사람들이 막 공감해 주시고 흥미롭다 하면서 이렇게 쭉 지켜봐 주시니까 뭔가 기억들이 더 특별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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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완전히 저는 걱정할 줄 알았거든요. 야, 너 어쩌려고 막 그런 거 얘기했어.
이름은 얘기하지 않았지? 이러면서.
어디 가는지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러고. 그러면은 그분들이 보통 40, 50대였죠.
네.
40, 50대 아저씨였잖아요, 정말. 그럼 저희 한국에 있는 그런 아저씨들이랑 비교했을 때 혹시 뭐 다른 점이나 비슷한 점? 그런 게 있었나요?
다른 점보다는 그냥 오히려 정말 똑같았어요. 너무 똑같아서 당황스러울 정도로. 그래서 다녀오고 나서 전철을 탔는데 <laughs> 너무 똑같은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뭐 외모뿐만 아니라
진짜 외모도 똑같고 솔직히 조금 더 왜소하신 거 빼고는 거의 외형적인 거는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성격, 그런 막 말투 뭐,
말투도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다른 단어들을 제외하고는 의사소통하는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영상 보니까 막 술주정 부리는 분도 계시고 그런 거 보면 다 어딜 가나 그 아저씨의 이미지는 뭐 특히 한국 한반도 안에서는 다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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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고도 아, 똑같구나 <laughs> 싶었어요.
예, 아저씨들 다 똑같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또 궁금한 거는 이제 음식. 음식 뭐 거기서 막 되게 잘 차려진 음식을 먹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뭐 이렇게 간식거리로 많이 나눠 먹는 거를 봤어요. 거기서 또 특히 기억에 남는 것들이 있었나요?
사실 제가 그때 불닭볶음면을 너무 좋아해서 불닭볶음면을 가져가서 드렸는데 사실 우리 사람들도 먹기 힘들잖아요.
아,
근데 너무 잘 드시는 거예요. 그게 좀 당황스러워요.
아,
그냥 아, 맵네 이러면서 너무 잘 드시는 거예요.
아, 아, 막 엄청 물 많이 마시고 막 이걸 왜 이렇게 너무 맵다 막 이렇게.
그래서 네, 그렇긴 하셨는데 되게 제 생각보다는 너무 처음 드셨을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생각보다는 반응이 무난해서 오, 역시 잘 드시는구나 싶었어요.
물을, 물을 너무 조금 덜어낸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때 물 완전히 덜어냈었어요. 그때.
아, 그래요?
네.
그건 또 신기하네요.
그 북한에서도 막 매운 거 뭐 먹고 막 스트레스 풀고 이런 거 있대요? 혹시 그런 거 여쭤보셨었어요?
네, 아니, 말씀하시기로는 우리도 매운 거 좋아하지 않냐, 인조고기 그것도 되게 맵다고
매운 음식. 음, 어,
어, 맞아요. 되게 그 양념이
하시면서.
인조고기?
생각보다 되게 맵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네, 그래서 저,
뭐 왔어요?
예, 예, 예.
<laughs>
되게 매워요.
아, 정말요?
되게 맵고 그 양념 진짜 맛있어요. 그 불닭볶음면 좋아하면 100% 좋아하실
아, 그래요?
아, 이분,
거예요. 예.
어디서 드셨어요?
여기 이제 탈북하신 분이 직접 해줘가지고 예, 먹어봤는데 예, 인조고기 밥이에요.
아, 요리 이름이 인조고기예요?
예.
이거 음식이랑 좀 관련 없진 않은데 약간 벗어난 이야기인데 사실 음식을 먹다가 제가 배가 불러서 남기려고 했는데 순간 아, 밥을 이분들 앞에서 남겨도 되나?
아, 예.
이런 생각을 한번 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아, 이것도 편견인가 싶더라고요.
되게 중요한 지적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 이건 생각지도 못한. <laughs> 아, 그분들이 뭐 음식을 그럼 다 드셨어요, 거기서는?
뭔가 그래서 그분들도 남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편하게 남겼어요.
아, 오케이. 아, 이거는 되게 큰 고정관념이네요.
네. 네.
그러면은 북한 사람 분들이 뭐 신기한 반응을 보였던 뭐 음식이 있었나요?
그 현미녹차 있잖아요.
네, 네.
말했는데 <laughs> 현미녹차 있잖아요. 근데 자기 부인 이름이 현미라면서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녹차를. 그래서
한번 가져가서 이렇게
그
네.
싸가지고.
봉투 가져가시면 됐겠다.
네, 그래서 드렸어요.
아, 어,
되게 귀여우시다.
아, 네. 혹시 또 불닭볶음면에 관련한 썰 같은 건 없나요?
그 불닭볶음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버려야 되는데 저는 혼자 있고 내가 자리를 비우면 내 짐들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물을 버리러 쉽게 이게 못 나가겠는 거예요.
음. 아, 아, 아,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아, 이렇게 먹을 순 없으니까 그냥 갔다 와야지 이러고 갔다 왔는데 뭔가 순간 약간 고민을 했어요. 아, 가도 되나?
아,
나 물 버리러 가도 되나? 이렇게.
고구미는 국적이 아니더라도 예, 기차 안에 있으면은 항상 신경 쓰이는 일이니까요.
네, 맞아요. 아, 네, 횡단열차 안에서 조심해야 돼요.
어,
도난이 많대요. 근데 저는 다행히도 한 번도 없었는데
거기서 크게 느꼈던, 와, 이거는 나도 몰랐던 남북 간의 이런 차이가 있었다 싶은 건 있었나요?
지평수를 평방 단위를 사용하시고 저희는 1달러라고 하는데 거긴 1달러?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어,
그런 것들 단어 사용이 저희랑 조금 다르다, 단위랑 이런 게.
음, 스포츠 상품 가져가셨죠?
네.
보여드려, 보고 막 한,
아, 근데 솔직히 너무 제가 경계를 해가지고 <laughs> 아니, 진짜 제 핸드폰에 보여드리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 사진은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들고 이렇게 사진 이런 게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반응이 되게 미지근한 거예요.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 많이 봐왔던,
그래서 그분은 되게 다 편집해서 사람들이 왜 사진 안 보여줬냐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했는데 사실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근데 반응이 그냥 보여드리니까
아, 그럼 신기한 기계가 아니었던 거네요, 그분들한테는 전혀.
네, 스마트폰 뭔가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제가 막 어떤 사진 보여드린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나름 막 되게 발달된 우리 약간 건물 이런 거 찾아가지고 보여드렸거든요.
음, 아,
근데 이러고 막 이러고 이게 아닌데.
아,
<laughs> 그래서 그냥 이러고 다시 집어넣었죠.
음, 어, 언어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차이가 많이 나면서도 사실 같은 말을 하고 있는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언어에 있어서 혹시 은근히 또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알아들으시는 건지 대충 맥락상 그걸 때려 맞춰서 이해하신 건지는
거의 막 안 들리면 50번씩 듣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자막을 쳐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잘못 치면 사람들은 잘못 받아들이니까 진짜 계속 계속 돌려보고 계속 그렇게 해서 아마 제가 대충 알아듣는 거예요.
예. 아, 아. 그럼 실제로는 좀 지장이 없지는 않았던 거네요. 의사소통에 있어서 약간.
네, 그래서 제가 막 가끔 막 인상 찌푸리고 네? <laughs> 네? 잠깐 이런 게 약간 있는데 열차 아니라 좀 제대로 안 들리기도 했고 여러 사람이 동시에 저한테 말을 걸다 보니까 좀 제대로 못 듣는 경우도 있고.
아, 아, 음, 아, 그럼 완전 똑같지는 않다?
그래도 의사소통은 충분히 가능할
네, 의사소통은
되지만
정도로.
충분히 가능한데
군데군데 약간 잘 어려운 단어 사용 같은 게 그런 게 좀 있다.
단어라든지 제가 모르는 것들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영상 보면 되게 약간 좀 이제 뭐 불닭볶음면 같은 것도 사전 설명을 다 해주시고 하시더라고요, 세나 씨가.
음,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좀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이미 하고 계셨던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보면서. 그러니까 이런 거 설명할 때, 아, 당연히 알겠지가 아니라, 아, 이거는 모르겠지, 모르실 수도 있겠지, 약간 이런 걸 충분히 좀 배려를 하면서 대화를 하신다고 저는 느꼈어요.
음, 음, 전체적으로.
그 영상을 보면서. 오히려 역으로 거기서 못 알아들었던 것들 있을까요? 라면이라고 하나요? 북에서도?
네, 라면이라고 해요.
그 핸드폰 손전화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핸드폰이라고 해도 바로 알아들으시던가요?
알아듣죠.
네, 핸드폰도 알아서.
생각보다 경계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
그러니까 외국에 또 계셔가지고 또 그런가 봐요.
네.
그러니까 모를 거예요.
네.
막상 외국에서 만났을 때 뭘 어떻게 되는지, 그 갔다 와서 어떤 했던 액션들이 뭐가 있었는지.
일단 통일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북한 주민 접촉 신고라는 게 있어요.
어,
이렇게 사전, 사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사실 사전은 어떤 사람이 쓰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약간 사전은 약간 막 어떤 사람이랑 어떤 대화로 주제를 할 건지 이런 내용이 상세하게 적어야 되게 돼 있고요.
어, 어, 아,
사후는 좀 더 그냥 그거보다는 조금 더 항목이 적었어요. 거기 있었던 사람 몇 명이고 몇 시에 만났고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어디서 만났는지 이런 내용 간단하게 작성해서 제출하면 돼요.
그러면은 7일 전에 <laughs> 아, 그래?
접촉 후 7일 이내에 <laughs> 앞으로의 계획 막 이런 것도 있었고 <laughs> 막 이런 것도 있었고 아무튼 그런 서식이 있었어요.
아, 음, 음,
그래서 그걸 다운받아서 작성을 해서 올렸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좀 약간 좀 신경을 쓰면서 편집을 하고 발행을 하고 한 부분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물론 모자이크를 한 건 다 알지만 그 과정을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모자이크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 이유는 뭐가 있고 이런 식으로 신경을 썼는지.
음. 어떤 점을 신경 썼는지 특별히.
사실 북한 이야기는 업로드를 해도 될지 안 될지를 전혀 모르는 상황이어서 사실 아, 올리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아무래도 전혀 모르다 보니까.
음.
근데 유튜브를 봤는데 이미 있는 거예요. <laughs> 다른 사람이. 그래서
아, 있어요? 우리나라 유튜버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올려도 되는구나 해서 저는 한 4개월 정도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사전에 이미 올라온 사람이 있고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냥 모자이크만 해서 올려주셨는데 그분들은 그래서 아, 그러면 올려도 되나 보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블러도 완전 세게 <laughs> 해가지고 올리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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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다른 분들은 저처럼 막 밥을 먹거나 대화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 그건 처음이잖아. 정말 말씀하신 대로 오랜 시간 북한 사람과 이건 사적인 얘기잖아요. 말 그대로 사적인 얘기를 나누는 사람이 영상을 찍어 올린 거는 처음이다. 가 맞는 거죠. 그렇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인들한테 얘기했을 때는 반응이 되게 그래서 이랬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조금 더 넓은 세상에 그걸 공유를 했을 때 사람들이 약간 어떻게 보면 특별할 거 없지만 특별하다는 게 경험할 수조차 없다고 생각했던 거를 경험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되게 평범한 경험일 수 있는데 한반도기 때문에 되게 특별한 경험이 된 케이스여서 그런 반응을 어떻게 보면 좀 더 글로벌한 환경에 내놨을 때 아니면 이제 전국적인 환경에 내놨을 때 조금 반응이 파장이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거를 보고 어떠셨는지도.
쉽게 일어나지 않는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경험을 서로 공유한다는 생각으로 올리게 됐고요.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보고 공감해주고 약간 울컥했다 하면서 제 영상을 보고 고정관념이 깨졌다 라든지 아니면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주실 때마다 사실 이슈가 될 걸 알았는데 이 정도로 이슈가 될 줄은 몰랐고 여러 군데에서 인터뷰 연락도 오고 북한에 대한 관심이 많았구나. 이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열광하지 않았나 싶어요.
직접 만나서 얘기해 볼 수 있는.
만나서 그런 자리가 없잖아요, 사실.
음,
공식적인 자리 아니면은.
음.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서슴없이 대화하고 식사하고 이런 영상이라든지 이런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혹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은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평소에 생활할 때도 못 느껴요. 그러니까 같은 역사를 나누고 같은 나라였고 몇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생각을 조금 좀 더 좀 피부에 닿게 느끼시거나 그런 게 좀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문화생활 저희랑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11월엔 김장을 하지 않냐, 김치찌개 맛있지 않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실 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랑 문화가 비슷한 나라는 있어도 같은 나라는 없잖아요.
음,
근데 그런 내용이 공감을 서로 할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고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세계 일주 기간.
세계 일주 기간은 한 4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어, 또 거기서도 또 하나 재밌는 거 하시면은 저희 또 와서 이렇게 한번 더 하시면.